안녕하십니까, 이더리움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홀더분들, 이더리움의 흐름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얼마에 매수를 하시면 좋은지, 그리고 우리가 매도를 한다고 했을 때는 최대한 비싸게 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제가 홀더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항상 코인의 가격이 상승의 흐름이 나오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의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근데 지금 이더리움을 넓게 한번 펼쳐서 보시면은 어때요? 떨어지고 있나요? 올라가고 있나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뭐예요? 계속 왔다 갔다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습을요, 주봉상으로 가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에 제가 선들을 설정해 놓았습니다. 잘 보시면은 지금 분명히 여기 제가 선을 그었는데 횡보하고 있는 모습 맞아요. 근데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지금 넘어가 주지 못하고 있죠. 이게 지금 제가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는 게 지금 돈이 들어오는 과정 속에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제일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홀더분들께서 오늘 영상 속에서 제가 홀더분들한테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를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홀더분들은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제가 이더리움을 오백팔십만 원일 때 우리 홀더분들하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그래서 육백만 원이라는 가격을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되고요. 다만 지금 이더리움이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오백칠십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횡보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겁니다. 언제까지? 거래량이 들어오기 전까지. 어때요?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을 했었냐? 시월 이십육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로 일봉상으로 돌아갔을 때 오백칠십만 원의 가격대를 기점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 육백만 원의 가격대는 지나가주고 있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촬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홀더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이더리움으로 정말로 돈 많이 버실 분들만 제 영상 많이 시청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지금 주봉상으로 잠깐만 다시 넘어갈게요. 저는요, 이더리움을요 삼백오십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준, 그리고 위에는 육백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해서 밑에가 일 차 파동, 그 다음에 이 차 파동, 마지막 지금 삼 차 파동이 나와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흐름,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는 건 단순해요. 워낙 갑자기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매물들이 두껍게 쌓이는 거고, 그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지금 시간이 걸리고 있을 뿐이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그 시간을 소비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지루하게 횡보하는 흐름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조정의 흐름이 깨기 위해서는 네 시간 봉으로 가서 제가 분명히 지금 육백만 원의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요 가격은 육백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횡보하고 있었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거래량이 먼저 네 시간 봉 기준으로는 아주 이쁘게 들어와 주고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얼마냐면 바로 머리 위에 있거든요. 대략적으로는 육백이십만 원 정도 구간이 될 거예요. 요 가격이 왜 중요하냐면, 자, 최근에 매수하셨던 분들 중에서 그냥 중장기 관점은 난 관심 없다, 그냥 수익만 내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육백이십만 원의 가격대를 기점으로 올라가다가 얘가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안 들어오잖아요. 얘 다시 눌림 조정 받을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막 급락이 나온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더리움 홀더분들께서 육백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준으로 저는 아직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느긋하게 한번 기다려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항상 코인을 투자하실 때는 저는 거래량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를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이더리움이 지금도 왜 위로 못 올라가고 있겠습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거래량 들어온다의 기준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이럴 때일수록 싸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제가 오백구십일만 원일 때도 우리 홀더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먼저 일 차적으로 지금 지지라인으로 잡고 있는 건 대략적으로 오백팔십만 원 정도를 열고 있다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정도 가격이면 충분히 싸게 살 수 있고, 만약에 조금 더 추세가 깨진다라고 했을 때는 오백칠십만 원 정도까지만 열어두셔도 좋다라고 정확하게 알려드렸었어요. 그죠? 근데 실제로 이번에 어땠었냐면 정확하게 오백칠십만 원 정도 구간까지 충분히 눌림 조정을 받았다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는 정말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홀더분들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 주시고요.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구독자가 되어 주셨으면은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더리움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급등을 하는 가격대 있잖아요. 거래량 터지는 가격, 매수가하고 매도가하고 지정해가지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지금 이더리움은 당연히 제일 싸게 매수하는 거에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단기성으로 보려고 하셨던 분들한테는 매도에 대한 사인을 별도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저한테 꼭 편하게 말씀을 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더리움은 너무나 이쁘게 횡보를 잘 해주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정말 새로운 신고가, 사상 최고가를 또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 당시에 매수를 못하셨던 분들은 또 배가 아프다라고 충분히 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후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아반티스를 한번 공략을 했었습니다. 구백육십칠 원일 때인데 당시 영상 속에서 뭐라고 했었냐면, 그래서 중요한 가격이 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거래량이 빵하고 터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가격대만 집중을 해주시면 지금처럼 재미없는 시장에서도 충분히 아마 좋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다라고 정확하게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영상 제목도 폭등 시나리오 완성이었었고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은 시월 이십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시월 이십삼일이 바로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요. 바로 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진짜 거래량이 빵 하고 터졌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루 만에 꽤 큰 수익이 나왔었는데요. 바로 천삼백십삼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우리 영상을 보셨던 홀더분들, 구독자분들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급등의 수익은 충분히 챙겨 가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그래서 같이 급등하는 코인들 공략하실 분들은 숫자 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이더리움 구독자분들 한테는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랑 매도가랑 지정해가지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약간 재미없는 시장에서는요, 알트코인들 있잖아요. 좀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 위주로 매매하시면 훨씬 더 매매하기 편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더리움 지금 흐름 진짜 아까 제가 좋다라고 계속 강조 말씀 분명히 드렸습니다. 뭐 당장에 이런 시원한 급등의 흐름이 나오면 좋겠지만 그냥 파동의 과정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나오는 거니까 절대로 실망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